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공부하는 모습을 조금 기록으로 남겨보려고 합니다. 오늘 사실 옷을 새로 사가지고 좀 예쁘게 하고 공부를 하려고 해요. <laughs> 여기는 저희 공부 메이트인 프링글스고요. 친구가 타임랩스 찍을 때는 시계가 있어요. <laughs> 시계바늘 이렇게 막 돌아가는 거 재밌다고 해보라고 해가지고 제 손목시계를 뒀고요. 오늘 일단 제가 저번에 뭐 하나 봐야 될 거 있어가지고 그 강의 하는 거랑 그거 이제 필기하면서 정리해보면서 공부를 하려고 해요. 그리고 이렇게 말하는 게 맞나 모르겠네. <laughs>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오늘은 공부를 하는 걸 일단 한번 해보고, 제가 이렇게 찍는 거 잘 못해가지고 잘 <laughs> 계속 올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간간히 공부하는 거랑 뭐 일상을 한번 기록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해볼까요? <laughs> 잠깐의 막간 타임을 이용해서 제 텀블러에 들어있는 친구가 <laughs> 뭔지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아무도 안 궁금할 수도 있지만 일단 이 텀블러에는 제가 만든 아샤추가 들어있어요. 아이스티에 샤추가. 제가 이디야 메뉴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데 <laughs> 그걸 맨날 사 먹을 수 없으니까 제가 자급자족 아샤추를 만든 거죠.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샀어요. 그 립톤 아이스티 스틱을. 사실 한 통 벌써 다 먹어가지고 어제 쿠팡으로 시켰는데 <laughs> 금방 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스티 복숭아 맛 3개의 스틱을 써주거든요. 이거 하나당 100ml 물이 필요하고, 그다음 조금 진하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여기서 샷을 뽑을 수가 없으니까 이 이디야, 이게 뭘까? 마일드 아메리카노 스틱을 조금 진하게 타서 만든 다음에 같이 섞어주거든요. 근데 여기서 팁은 우리가 약간 이디야 느낌을 내기 위해서는 이 아이스티 농도가 조금 진해야 되고, 그다음에 그거를 뜨끈한 물에다가 먼저 잘 희석시켜준 다음에 그 기숙사에 있는 <laughs> 얼음 정수기를 잘 활용해서 거기다 얼음을 막 동동 띄워준 다음에 얼음 위에다가 이 아메리카노를 물에 탄 거를 쏙 부어주면 아샤추가 됩니다. 그리고 하나의 꿀팁은, 이게 이디야 아메리카노 스틱인데 <laughs> 스타벅스네요. 어쨌든 여기다가 담은 다음에 그거를 사정없이 이렇게 흔들어줘야 맛있더라고요. 왠지 잘 모르겠어요. 약간 막 잘 섞이나 봐요. 거품이 날 정도로 섞어주면 이디야 필요 없죠. 제 손 안에 이디야 뭐 이렇게 되는 거죠. 진짜 맛있는데 사실 이게 제가 정확히 계량을 하고 만든 게 아니어서 그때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그것도 하나의 묘미인 걸로. <laughs> 그래서 저 이렇게 자주 마시는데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립톤 아이스티에 좀 중독된 것 같아요. 너무 많이 드시면 안 좋지만 가끔씩 이렇게 공부할 때 만들어 먹으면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꿀팁이죠? <laughs> 이거 이렇게 유튜브 하는 게 맞는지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사실 친구들이 한번 해보라고 하긴 했는데 제 생각에는 제가 이게 입만 나와도 제 말투나 뭐 말하는 것만 들어도 애들 다 알 것 같긴 해요. 사투리에서 알려나? 저 사투리 별로 안 심한지 않나요? 아닌가? <laughs> 온몸으로 부산 사람인 걸 티내네요. 진짜 아샤츠는 한 번씩 만들어 드셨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만들면 따로 여름에 우리가 카페 진짜 많이 가게 되고 음료수에 돈을 많이 쓰게 되는데 더우니까 이렇게 하면 좋더라고요. 그러면 돈도 아낄 수 있고 또 일회용 컵을 쓰지 않고 텀블러를 쓰니까 환경을 위해서도 좋고 지구를 지켰추 뭐 그런 거죠. <laughs> 그러면 일단 사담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나갔다 와가지고 크게 공부를 길게 할 시간이 조금 없어서 빠르게 한 1시간 더 하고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 <laughs>